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메타바이오메드 종목입니다. 자, 특히 관련해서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주말에 키게 되었는데요. 최근에 여러분 이렇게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는 것 싶었더니 조정 거치고 나서 재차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규장에서 자 2.46% 전일 대비 상승했고요. 시간에서 크게 올리면서 자 플러스 7.88%나요. 자 4,725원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메타바이오메드 어떤 이슈가 나와줬길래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자, 이 흐름이 당장 내일 자 3월 17일 날 이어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궁금해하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건 뭐다? 올라갔다는 겁니다. 특히 지금 순이익만 놓고 보면 무려 132%나 크게 증가를 하면서 이 치과용 레진, 이 FDA 승인으로 글로벌 진출을 지금 본격화하고 있거든요. 특히나 이 메타바이오메드가 공시를 통해서 지난해 깜짝 실적을 또 발표하자마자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전반적으로 볼 때 다 지금 증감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지금 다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부터 과연 앞으로 주가 흐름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인데요. 물론 지금 흐름부터 더 크게 갈 수 있는 거 맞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또 메타바이오메드가 공시를 통해서 또 현금 배당을 진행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총 배당 금액이 6억 8,493만 원인데 보통주 한 주당 30원에 또 배당을 지급해요. 지금 예정일이 올해 2025년도 4월 14일 다음 달이죠. 특히 오는 31일 날 열리는 이 주총에서 승인한 이후에 자 확정될 예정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 가운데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결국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데, 그럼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정규장에서 상승하면서 시간이 오른 자리로부터 앞으로 이 메타바이오메드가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계약 관련 건이나 또 지금처럼 공시가 추가적으로 나와만 준다면요, 충분히 더 크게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난 지금까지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 매수가와 또 매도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짚어드린 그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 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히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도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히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를 보셨다라 이제는 아닙니다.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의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오히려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걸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개인적으로 볼 때 내가 얼마에 매수를 했는지, 내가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지 따로 알려주신 분들은 제가 거기에 맞춰서 맞춤형 피드백으로 여러분 소통할 거니까요. 걱정하시거나 흔들리시거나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미리미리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메타바이오메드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메타바이오메드의 메타라고 남기신 분면 실시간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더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메타바이오메드가 지난해부터 이미 영업이익이 177억, 전년비 64.7%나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죠? 특히나 지난해 자체적으로 개발한 치과용 레진 재료죠. 제트플로 벌크의 미국 식품의약국 FDA 승인을 완료하면서 이 미국 시장을 포함해서 지금 글로벌 시장 진출의 발판을 마련해서 이 매출 확대가 기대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액이 940억, 전년 대비 13.2%나 크게 늘어났고요. 영업이익 이렇게 보신 것처럼 177억이니까 전년 대비 64.7%, 순이익도 거의 228억 539만원, 전년 대비 132.3%나 크게 증가를 했다는 거죠. 주로 매출 증가의 원인은 뭐냐면요, 지난해 생산시설 투자로 인한 이 생산 능력 확대와 또 거래처와의 납기 준수로 인해 매출이 크게 오른 겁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지금요, 메타바이오메드가 바로 결정적인 이 순이익이 증가하다 보니까 여기 따른 또 치과용 레진 FDA 승인 결정적 역할을 지금 하는 가운데 바로 글로벌 진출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당연히 확실한 정보가 필요하죠. 이제 앞으로 이슈가 나와줄게 호재일지 당장 악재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좀 판단이 좀 어려우실 텐데 더 빠르게 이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이런 차트의 흐름상 자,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 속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고 정규장 상승과 더불어서 시간에서 크게 올랐기 때문에 당장 내일부터도 크게 상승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가 정말로 중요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남아있으니까요. 혹시나 마음 때문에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메타바이오메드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메타바이오메드의 메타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르게 여러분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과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고, 제가 여러분 사실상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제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정보도 함께 공유하시고, 자, 궁금하신 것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3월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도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이 상반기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거 지금 3월 달에 가지고 나왔잖아요. 아무래도 지금 트럼프 이슈는 여러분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기업 분석하고 또 최고가 시나리오 예측과 관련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일단 여러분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습니다. 수익 낼 수 있는 거고요. 확실하게. 현재 특히 마이너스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내가 꼭 보면 사면 내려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 당장에 뭐 내가 1억 천금을 얻는 것보다는 이 손절 없이 이 마이너스 없이 좀 수익을 하나씩 차고차고 쌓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 리스크 없습니다. 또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니까요. 꼭 기억하시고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거 놓치면 후회하시거든요. 저점 공략주입니다. 이미 저점에서 또 바닥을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현재 상승 재료라든지 대형 호재가 4개 지금 들어가 있어요. 최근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이라든지 AI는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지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2차전지와 방산까지 다 엮여 있습니다. 이미 3월달 바닥권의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곧 대시세 분출할 것이다 라고 좀 전망을 내놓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통 요즘에 급등하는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다 이렇게 크게 오르기 전에 이미 세력 매집 구간이 있습니다. 매집 구간 거친 다음부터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는데 이제 본격적인 흐름을 상승하겠죠. 지금 이제 이런 매집 구간을 미리 살펴볼 필요가 있다. 저점에서 매수하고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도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기회입니다. 기회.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왜 강력하게 추천을 하느냐, 다른 것보다도 자, 유보율 일단 4000%, 무상증자의 이슈가 있죠. 자본금도 200억에다가 자본 총계가 1000억이다. 재무적으로 좀 괜찮습니다. 안정적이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이 바닥에서도 매집을 완료한 상태다. 어느새. 그러면서 품절주이면서 저가 매력이다 보니까 지금 테마주로서 급부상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무상증자 공시 발표된 임박도 나와주고 있고, 현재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진행 중에 있다. 그럼 지금이 기회지 뒤늦게 들어오셔서 매수가 걸어나 소용없습니다. 타이밍 잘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특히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 제가 추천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제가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텔레그램 현재 활발하게 운영 중에 있잖아요. 각각 이렇게요. 뭐 뉴스라든지 이런 기사들도 가지고 나와주고 있고, 그렇죠? 또 여러분 중에 실제적으로 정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매수 요청이라든지 이런 사항들에서 쭉 확인하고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실제적으로 매수 관련된 또 매수가라든지 비중 이 부분 제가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오히려 기회입니다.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꾸준하게 투자하셨던 분들은 여러분 어쩔 수 없이 다 어떻게 돼요? 이렇게 수익 난단 말이에요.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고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여러분 또 그 위해서 현재 또 수익 남기신 분들 또 제가 특별한 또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 봄맞이 3월달 이벤트인데요. 자, 지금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먼저 하신 다음에 문자로 급등주라고, 자, 급등주라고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 급등주 제가 문자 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무료로 추천 정보 해드리고 그냥 단톡방 링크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추첨 통해서 총 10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기회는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서 정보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보이죠? 010-2798-5485번으로 두 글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텔레그램 관련된 자, 링크 주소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급등 종목 추천할 수 있는 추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요. 010-2798-5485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 이거 유료 아니에요 물어보시는데 유료 아닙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돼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두 글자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